천만 원 미만의 소액의 빚을 십 년 이상 갚지 못한 이들을 장기 소액 연체자라고 하죠. 정부가 상환능력 심사를 거쳐 정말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된다고 판단되면 채무를 탕감해 주기로 했습니다. 김용민 기자입니다.
천만 원 이하의 빚을 십 년 이상 갚지 못한 이들은 백오십구만 명 정도로 원금은 육조 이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금융당국의 조사 결과 일 인당 평균 연체 금액은 국민행복기금 기준 사백오십만 원으로 대부분 기초생활수급자나 육십 세 이상 고령자 등 사회 취약계층이 대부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가계부채 종합대책의 하나로 장기 소액연체자 지원대책을 발표하고 이들의 빚을 탕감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금융당국은 시장에 대한 모니터링을 않도록 장기 소액 연체자의 규모가 가계부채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지만 가장 아픈 곳이 내 몸의 중심이라는 말처럼 가장 취약한 채무자에 대한 대책이 우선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우선 천만 원 이하 생계형 빚을 십 년 이상 상환하지 못한 이들 가운데 갚을 능력이 없는 이들의 채무 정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국민행복기금 기준 천만 원 이하 십 년 이상 연체자 팔십삼만 명 가운데 연체 중인 경우 본인 신청 여부와 상관없이 즉시 추심을 중단하고 최대 삼 년 이내 재산과 소득이 추가로 발견되지 않을 경우 면제할 방침입니다. 채무 조정 이후 상환 중인 자에 대해서는 본인 신청을 받아 심사를 거쳐 즉시 면제합니다. 금융회사나 대부업체의 원금 천만 원 이하 십 년 이상 연체자 칠십육만 명에 대해서는 본인 신청 시 채권 매입이나 채무 재조정을 통해 정리하도록 했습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자산관리공사를 통해 내년 이월부터 재산과 소득, 금융과세 등 증빙자료를 제출받는 방법으로 신청 접수를 받아 상환 능력을 심사할 방침입니다. 연체 발생 시점은 이천칠 년 시월 삼십일일 이전으로 연체 기간은 십 년 이상, 원금이 천만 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생계형 재산을 제외하고 회수 자산이 없는 경우 일 인 가구 기준 월 소득 구십구만 원으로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하면 상환 능력 없음으로 판단됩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이번 대책에 투입되는 정부 재정은 없다며 채무 상환 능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 금융회사가 책임을 진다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또 부정감면자 신고센터도 함께 운영해 발견되면 감면 조치 무효는 물론 최장 십이 년 동안 금융거래상 불이익을 줘 도덕적 해이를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케이티비 김용민입니다.